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 이름이 무언가. <laughs> 네, 정말 많은 분들이 이 곡을 신청해 주셨어요. 40분이 넘게 이 곡을 신청해 주셨는데, 그래서 제가 이 곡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. <laughs> 언젠가 조금 더 잘 연습해서 더 잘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노래가 참 워낙에 좋은 곡이고 너무 재미있는 곡이어서 덕분에 이렇게 아주 스페인어에 대해서 아주 깊게 파고드는 시간이었었는데, 여러분들 일어서신 김에 흥겨운 노래 한 곡 더 부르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을 향한 저의 마음은 언제든 열려있다는 뜻으로 브루노 마스의 Leave the Door Open Door, 네, 들려드리겠습니다.